자, 오늘 엄마 이거 자, 오늘 먹을 것은, 아니 엄마도 같이 해야 돼. 하나, 둘, 셋. 자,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피자.
오늘 먹을 것은 피자, 피자, 배추김치, 파김치.
다, 다 식었어. 다 식었어.
뭐 이 피자가 이리 뻣뻣한 피자가 있냐? 이게 나
뻣뻣한 피자가 아니라 엄마 늦게 와서 다 식었다니까.
야, 이거 웃기는 피자다. 개떡이다.
이렇게 했다?
<laughs> 시골의 개떡이네.
음.
따뜻할 때 먹었으면 맛있겠다.
엄마 늦게 와서.
음, 식었네. 개떡 맛이네, 근데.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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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음,
맛있네. <laughs> 엄마 앞머리가 쫄깃해. <laughs> 엄마도 젊어 보이려고 앞머리를 내려서 그래. 웃기죠? 빵이 딱딱하네.
음. 네, 저 늦동이에요. 옛날에 우리 엄마가 저 진짜 엄청 사랑 많이 줬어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뭐 또, 또, 이거 먹는데 뭐에 또 주둥이를 들이대냐? 주둥이를 아무 때나 들이대, 그냥. 맞으려고. 야, 이 뻣뻣한 거 먹지 말고 국물을 먹어. 속이 뭐가 되겠냐?
형,
이것도 다 먹어, 이거 떡도.
상남자 이거 안 먹는다.
먹어, 이거 맛있다.
장 남자는 가운데 거만 벗어 먹는다.
이거 다 먹어.
안 된다.
이거 다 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걸 상 남자는 안에 치즈 부분만 먹는다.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된다면서 엄마는 이거 왜 버리는데?
나, 나.
어? 이거 왜 버리냐고 엄마는.
놔두라고.
뭘 나도 <laughs> 왜, 왜 안 먹는데?
먹는다고.
왜 안 먹냐고 엄마는.
먹을 거야.
왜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잖아.
물티슈 하나 줘봐. 저쪽 쳐다보고 해. 이쪽 쳐다보지 마. 땀 안 맞아서. 저 벽을 쳐다보고 해.
청소 제가 하는데 제가 술 취했을 때마다 엄마가 해줘요.
맛있다. 김치 하나 먹어봐.
음.
김치가 먹으니까 맛있어.
음.
우리나라 김치는 어디든지 다 궁합이 맞아.
음, 이것 때문에 고마워요. 굳었어.
응?
굳었어.
응?
굳었어.
응.
아, 고마워요. 음.
스파게티도 식어갖고
음.
맛있겠다 그래도. 맛있다. 아유, 저런 놈.
아, 진짜 갖고 왔다고.
저쪽을 쳐다봐 그러니까. 저쪽을 쳐다보고 해. 또! 엄마 간다. 내려간다. 음식을 쳐다보고 그러면 어떻게 돼? 꽃돼지는 연령이 이제 여섯 살 연령인 것 같아. 한 번 가르쳐줘도 모르고. 응? 여섯 살 애기도 한 번 하지 마라 하면 따라 하는데 얘는 여섯 살 애기맛도 못해. 청개구리다 니가. 응? 꽃돼지가 청개구리인가 봐.
영도야! 토끼양님 기념이 고마워요. 영도야, 엄마 없냐? 그러는데, 엄마 옆에 있잖아.
누가?
우리 엄마야. 쟤가 엄마 없네.
응?
우리 엄마야. 응? 엄마야.
아, 여러분, 저런 거는 강퇴 그러는데
강퇴하지 마.
엄마가 강퇴하지 말래. 음. 안티들도 시청자라고 강퇴 절대 못하게 음. 같이 방송할 때는 엄마가. 그래서 안 하는 거야. 하고 나도, 나도 하고 싶지. 아,
강퇴하지 마.
응.
강퇴 안 하면 내가 좋은 말을 많이 해.
너무 고맙습니다. 잘 줄게.
김치 홍보 좀 해라.
음.
오늘 배추김치랑 다 담아놨어. 맛있게.
진짜로?
많이 담아놨어.
아, 그래.
아, 진짜. 대 나가. 엄마 혼자 방송을 할게.
음.
더럽게도 먹고 있어. 난 안 먹어 이제. 나가! 방송하지 말고.
안 먹는다며.
놔둬.
안 먹는다며.
아, 먹어라. <laughs> 피자가 너무 뻣뻣해. 야, 니 화면에서 없어지네. 응?
안 나와.
김치 방송 좀 해.
음.
김치를 많이 팔아야 우리가 밥을 먹고 살지. 응? 영도가 용돈도 안 주고 요즘에는.
내가 많이 힘들었다 요새.
왜 힘들었냐? 다니가 서브로 쓰기 힘들지.
한나도 이건 엄마도 인정하자. 솔직하게.
음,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엄마. 진짜로. 하느님 맹세하고.
음, 음,
나 방송하면서 번 돈들
음,
쓸 때도 오로지 난 방송했다가만 돈 썼어.
음.
인정하십니까? 솔직하게. 방송을, 방송이 아닌 돈 헛되이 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요.
난 몰라. 네가 썼을 게.
엄마한테 용돈 주는 것도 포함하고.
네가 썼을 게.
뒤에 인테리어도 그렇고.
근데 너는 인테리어 그런데 헛, 헛, 헛돈을 너무 많이 썼어.
저 진짜입니다. 한 번도 돈을 헛되이 쓰, 써본 적이 없어요. 방송, 방송 그런 거 빼고. 응?
강퇴하지 마.
아니, 이상한 사람.
아, 맛있게 먹었다. 예, 요거 파김치 맛있다. 이거 놓으니까.
음. 너무 맛있어.
파김치 먹, 음, 파김치 먹어봐.
엄마, 엄마. 음?
흰 쌀밥에 파김치 얼마나 맛있겠냐?
하나, 둘, 셋.
뭐. 더 먹어야지 뭐 그새 방송을 또 하나 둘 셋.
나 좀 이따 술 먹방도 해야 돼.
술 먹방 하지 말라고. 어제 그렇게 죽을 살을 쳐놓고 뭔 술 먹방을 또 하냐. 나는 이 술 먹으면 오늘 저녁에는 이제 진짜 가만 놔둘 거다.
가만 놔두지 마라.
술 먹지 마라.
쌍남자는
술 먹으면 안 된다.
못 먹겠다, 이제.
그리고 그 컵, 그 콜라를 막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되냐. 요거 요거 싸주라. 그 필리핀에 가서 저 베트남에도 좀 줘라. 애들 애들 먹으라고 줘.
엄마. 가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이씨.
음.
그래, 컵에다가 저거 음료수를 먹어야지. 저래갖고 이제 또 버리고. 돈도 많아. 부숴 먹고 또 딱 넣어놨다 이따 한 번 더 먹고 그러면 좋지.
힘내세요.
네 속이 이거 위장이 뭐 되겠네.
엄마 가자. 하나, 둘, 셋.
뭐라고? 뭐?
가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
아니, 엄마.
기운이 기운이 없어갖고 못 먹었다. 힘이 없어서.
아니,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엄마 힘이 없어서 못해.
이렇게 해봐, 엄마. 입을 이렇게 해봐. 했어? 응? 응? 왜?
이 밤중에 엄마를 별걸 다 시켜.
이렇게 해봐, 엄마. 해봐.
엄마를 별 <laughs>
<laughs> 가자. 이렇게 해봐. 입하고 웃음 참아야 돼, 엄마. 진짜. 아니, 정말 진지하게 한번 마지막 가자고. 웃음 참아야 돼. 다음에 먹을 것은!
다음에 먹을 것은? 참. 아이고 진짜. 아들 때문에 엄마까지 제 정신병자네 진짜.
다음에 먹을 것은.